수도 없이 고민했던 날들 지친 마음을 위로한 하늘의 고양이 구름 떨려오는 심장 소리 모르는.
안녕하세요. 음, 인천포스코고등학교 교감 김재한입니다. 아, 먼저 어, 십일 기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인생에 있어서 선택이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은 인천포스코고등학교를 잘 선택해서 입학을 하였습니다. 이제 삼 년 동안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바를 잘 이뤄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인천포스코고등학교 모든 교직원은 여러분들의 꿈과 끼가 잘 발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십일 기는 우리의 희망입니다.
십일 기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십일 기 여러분의 입학을 환영합니다. 와!
거울 속에 비친 나의 모습 난 내일을 바라는 두는 서투른 한스푼. 어제의 난 이불 속 달빛 아래서 꿈을 꾸는 내 모습을 또 쫓아가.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회장단입니다.
십일 기 후배님들, 포스코고등학교 입학을 축하합니다. 지금 입학할 때 설레는 기분을 가지고 삼 년간 학교생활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사랑합니다. 저희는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가온 오케스트라입니다.
저는 <laughs> 가온 오케스트라 십 기 회장 박서진입니다. 십일 기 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일 기 여러분들의 밝은 미래를 저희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응원하겠습니다.
십일 기 여러분,
화이팅!
둘, 셋!
사랑합니다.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입학 홍보 동아리 아라입니다.
먼저 우리 십일 기 친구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랜 시간 노력하고 꿈꿔온 여러분들의 고등학교의 시작을 저희 아라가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앞으로 펼쳐질 나날들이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길 바라며 저희 아라에서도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라 일 차 모집은 삼월 육일까지 받고 있으니 리로스쿨에서 다들 많이 신청해주세요. 안녕.
안녕.
약속해 영원히 잡은 손 놓지 않을 테니까 햇살이 머무는 이곳에서 우리 함께하자.